푸꾸옥 여행 4일차 아침이 밝았다. 4일차에는 그랜드월드를 떠나 남부로 내려가는 날이다. 윈덤 그랜드를 체크아웃하고 남부로 내려가는 길에 이른 점심 식사를 하기로 했다. 이번 여행에 내가 찾은 점심 식사 맛집, 그곳으로 들어가 본다. 추온추온. 이곳은 우리나라 관광객들에게 많이 알려진 선셋과 시티뷰 맛집이다. 하지만 내가 방문하는 곳은 이곳이 아니다. 추온추온 입구에서 왼쪽을 보면 파란 간판이 보이는데 난 저곳으로 간다. 레이로우. 정확히 1년 전에 오픈한 신상 맛집으로 선셋과 city view를 즐기기에 안성맞춤인 곳이다. 계단을 내려가 레이로우로 들어가 본다. 레이로우는 깔끔한 실내 공간과 멋진 view를 자랑하는 야외 공간으로 나뉜다. 실내 공간이기는 하지만 저녁이 되면 유리문을 열어놓기 때문에 전체가 다 야외 공간이 된다. 깔끔한 실내를 둘러보고 야외로 나가본다. 야외 공간 정면에 보이는 곳은 오픈형 주방이다. 이곳에서 시선을 돌려보면 멋진 모습의 푸꾸옥 즈엉동 city view를 감상할 수 있다. 시티뷰뿐만 아니라 ocean view와 멋진 sunset도 볼 수 있는 곳이다. 인피니티 풀을 즐기며 바라보는 푸꾸옥 즈엉동 city view와 ocean view. 이 맛에 계속해서 푸꾸옥을 찾는다. 나는 이 아름다운 모습을 계속해서 눈에 담아본다.
이제 점심 식사를 위해 자리를 잡는다. 테이블에서도 보이는 city view와 ocean view. 음식을 먹기 전인데도 맛있다. 먼저 시원한 맥주 한 잔을 눈으로 마셔본다. 그러는 사이 음식도 나오기 시작한다. 가장 먼저 튀김 종류의 차카엔칩이다. 다음은 baked oyster with assorted cheese이다. 다음은 grilled king prawn homemade tagliolini가 나왔다. 다음은 닭발까지 그대로 튀긴 chicken leg 슈니첼이다. 마지막으로 레이로우 steak가 나왔다. 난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며 맛있는 점심 식사를 즐겼다. 레이로우는 밤에 더 아름다운 곳이다. 조명이 드리운 멋진 장소에서 아름다운 즈엉동의 야경을 즐길 수 있다. 푸꾸옥에서 멋진 밤을 계획한다면 난 레이로우를 추천한다. 푸꾸옥 여행을 하면서 한 번은 꼭 가볼 만한 곳이다. 레이로우에서의 시간을 뒤로하고 난 남부로 내려간다. 푸꾸옥 남부에서의 새로운 시간들이 기대된다.